좋군요.
근데 제가 오늘 양말 짝짝이 신어서.
에이, 누가 신경 써요.
아, 난 맨발인데 뭘.
아, 그래요? 아, 제가 왜냐면 오늘 이 양말 색깔을 찾았거든요?
아, 이거 진짜.
근데 안 보이는 거예요.
혀가 길다.
음.
혀가 길어요?
아, 이거 어때요?
자, 봐봐요. 어떻게 짝짝인데요?
근데 색이 완전 달라서 이렇게.
<laughs> 야, 이거 이거 좀 심한데?
이러고 있으라고요?
아, 이거 장점 하나 더 왔어야 되는데.
얼굴이 가리니까 되게 예뻐.
뭐요?
내장 메모리가 있어요.
필름 막 써도 돼요?
아, 이거 빨리 써야 돼. 이거 지금 내가 신대원 입시 <laughs> 끝나자마자 넣은 건데.
네. <laughs> 어떻게 찍어요, 이거? 너무 소리가 너무 좋다.
제가 너무 가리는 거 아닌가? 여기로 오실까요, 조금?
너가 가운데로 오래.
네, 저 오세요, 가운데. 호세 씨 지금 취하셨는데 지금.
호세 일로 오래. 아니, 호세 왜?
아, 보통 그러죠.
나도 배운 지 한 이 년밖에 안 됐어.
밖에?
신지아는 조용하고.
오, 그러니까. 카메라가 아니라 기타 잡고 있는 것도 새로운데?
신학과 같다.
어.
다 같이.
맞아, 그거.
사랑이 나를 부르네. 날 처음 지으신 그 사랑이 조금도 바래지 않고 한 번의 후회도 없는 그 사랑이 나를 부르네.
영원한.
영원한 주의 품 안으로 풍성한 주의 식탁으로 친밀한 주의 음성으로 그 사랑이 나를 부르네. 그 사랑이 나를 부르네.
오, 좋은데요? 오.
오. 오.
내 말을 그치요.
주님의 찬양과 사랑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 주님은 나의 사랑 되시오니 주를 찬양합니다.
뭐지, 뭐다? 나 기억이 안 나요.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주 사랑해요 찬양받아 주소서.
만 멜로디구나.
기억이 안 나냐?
주님은 나의 사랑 되시오니 주를 찬양합니다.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주 사랑해요 찬양받아 주소서.
오, 됐어. 아, 이거 기억 안 나요.
이거 막 랩 나오고 막 이제
의로운 사람 위해 용감하게 자기 생명을 바치는 사랑 가나 있었다가 우리가 아직 흉악한 죄일 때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하나님 아들, 오늘도 나를 향한 놀라운 사랑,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엄청난 사랑.
아, 맞아, 맞아, 맞아. 우와.
내,
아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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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네, 내 심장이 주를 향해 뛰어봐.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주 사랑해요 찬양받아 주소서. 오케이.
Oh yeah, oh yeah.
오케이. 와, 맛있다. 아, 맛있겠다. 여기 그냥 뿌릴게요. 저도
빠빠빠빠빠빠. 후.
뿌릴게요.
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응.
아, 잘 치신다. 안 뺀다, 안 뺀다.
아, 머리 깎았네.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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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진짜 머리 언, 언니가 머리 깎아야겠다.
세 칸, 두 칸. Let's go! 호세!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호!
목사 let's go, let's go, let's go.
놓쳤어요.
<laughs> 자, 한 명 더 추가돼서 사진 찍어야 되거든요.
우와, 지금
거기까지 가서. Let's go, 종석, 종석 전사, let's go. 우, 우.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우, 우. 스컬, 스컬.
어디서 많이 듣던.
스컬, 스컬.
야호, wow.
Yo, ho, wow.
Let's go 안 한 거야, 아무도?
어딜 치고 있는?
아, let's go.
야, 이게 뭐 하는 거죠?
<laughs>
뭔가를 해야 하는 것 같은데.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저거 할 거야.
영원. 우리 다 같이 one, two, three, four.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아주 잘해. 아, 좋습니다.
너 일로 와.
잘 나온다.
어. 누르고 와. 타이머 돌려놨어.
타이머 맞죠?
타이머 돌려놨어. 눌러. 위에 똑딱이 눌러. 어.
예.
어.
영원한 주의 품 안으로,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그 사랑이 그 사랑이 나를 부르네.